가스노는 은밀히 용솟음치는 기쁨에 몸을 떨며 사나이의 얼굴을 찬찬히 바라보았다. 그리고 그 얼굴이 세상의 어떤 미남자보다도 아름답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. 짐을 싣기 전만 해도 그저 그을고 영양실조에 걸린 펑퍼짐하고 그저 그렇던 요컨대 평범하게만 보이던 얼굴이 일단 짐을 싣고 그 기이한 행진을 시작하자 그을은 피부는 구릿빛으로 불그레 상기하기 시작했고 빛나기 시작했으며 이제 그 행진이 큰 길에 이르자 눈, 코, 귀, 입이 저마다 또렷이 살고 서로 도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남자의 얼굴을 이루고 있었다. 남자의 얼굴을 아름답다고 하는 건 하고 가스노가 생각했다. 바로 저런 얼굴을 두고 하는 말이다. 몇 주 전에 가스노는 그 비슷한 얼굴을 한번 본 적이 있다. 차들이 붐비는 퇴근 시간 무렵이었는데 좌석버스의 창가 쪽 자리를 얻어 앉아 늘 하는 버릇대로 무심코 차창 밖을 내다보던 중에 그는 그 비슷한 얼굴을 보았던 것이다. 지금은 마장동 개천가에나 가야 볼 수 있는 자그마한 판잣집 크기의 부피로 쌓아올린 무슨 종이 상자 같은 것을 잔뜩 실은 자전거 한 대가 마침 가스노가 탄 버스에게 앞지름을 당하고 있었다. 그때 붐비는 자동차들의 거칠은 물결 사이에서 그 부피 큰 짐을 실은 자전거의 페달을 힘을 다해 밟는 20살가량 난 청년의 앳된 얼굴을 볼 수 있었는데 그 얼굴이 어찌나 아름답던지 가스노는 자전거가 다른 차들에게 가려 아주 보이지 않게 될 때까지 숫제 고개를 뒤로 틀고 있다시피 했었다. 하지만 지금 저 사나이의 얼굴에는 미치지 못해 하고 가스노는 생각했다. 그때 그 청년의 얼굴이 확실히 아름다운 것이었음에는 분명하지만 그 아름다움은 어딘가 가엽고 애처로운 것을 데린 것이다. 그러나 사나이의 지금 저 얼굴은 조금도 애처롭다거나 하는 구석 없이 완벽하게 아름답다. 엄격함과 자유로움을 한꺼번에 가진 아름다움이라고나 할까? 구속과 무절제를 다 함께 벗어난 그리하여 생명의 아름다운 본성에 이른 자기의 양식을 찾아낸 사람의 아름다움.